무섭네요.
자, 다시 롱 먹었어요. 지금 은하라떼 선수.
와!
이 선수 샷발 장난 아니에요.
스나 싸움! <gasps> 하지만 컨레 점프를!
아, 지금 끝났다. 아, 지금 제대로 반응 장난 아니었거든요, 지금.
A 다 튀었어요. 머리! 머리! 아, 몽몽이 선수 샷.
아, 근데 뭐, 와,
와, 방금은 좋았어요.
와, 방금 머리 제대로 녹였거든요, 지금.
네, 판단 좋았어요, 완전. 방금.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상대적으로
자, 지금 A 흔드는 척 하면서 지금 B 다시 흔들거든요. 아, B폭도 빠졌고, 아.
와, 하지만!
아니, 지금 머리, 아, 이 선수 오늘 생일이거든요, 지금.
쇼답 갔나요? 쇼답에서? 와, 모네 선수 역시
자, 생일샷 나왔죠, 지금.
기대대로, 아, 정말 잘하네요. 아, B?
자, B 벌써 뚫렸어요, 지금.
멍멍이 선수 지금? 아, B 사운드!
자, 한량 중통 먹었죠, 지금? 아, 지금. 자, 자리만 잡고, 자, 2층.
멍멍이 선수? 아, 일기?
강남 튀었죠, 지금? 1기, 1기, 1기.
벙커, 벙커! 아, 샷발!
아.
멍멍이 선수 샷발!
그쵸, 지금 근데 여진 스무디 선수도 A 뛰거든요, 지금.
일기. 빨리 정리해야 돼요!
자,
아, 하지만.
자, 이거 근데 아직 모르거든요, 아직.
몰라요. 멍멍이 선수 오늘 샷발 좋아요. 몰라요, 지금. 어?
근데 지금 스무디 선수도 지금, 아, 중통설하죠, 지금.
아, 중통스나인가요?
좋은 판단이에요, 이거. 근데 지금 B 코스나거든요?
아, 비입구스나.
아, 지금 위치 브리핑 됐어요. 지금 한량이 거의 7할은 좋거든요, 지금.
와, 1대1 상황.
아, 1문 지르는 판단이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지금.
아, 저희 1번이에요!
아, 맞았죠?
아, 하지마!
아,
여기서 헤드가.
그쵸. 샷발로.
아, 뮤잉뮤잉 선수가 촉이 왔다고 그랬는데, 아, 방금은,
아, 그쵸. 아, 이게 독이 될 수도 있는 판단이었는데,
정말, 아다리가,
닭다리였어요.
네, 아다리가 닭다리였어요.
네.
<laughs> 자,
자, 모네 선수는 계속 B롱 열어주고 있거든요, 지금. 자, 여진 선수 아니면 정한 선수가 호스트인데,
쌍둥이? 아, 렉이 있다고 그러시나요? 저희는 지금 렉 없다고, 렉이 없거든요. 지금 삐꾸 사운드. 저희 쌍둥이에요, 지금. 스나가 좀 B를 탔기 때문에 여기서 좀 잘라주는 것도 괜찮은 판단인 것 같아요. 해품달 선수.
그쵸?
자, 쌍둥이 그냥 화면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B 입구 잡가죠, 지금.
비고 가나요? 그러면 사기 화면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사기 폭대기였는데 지금 못 잘랐죠, 지금.
아, 근데 뭉뭉이 선수 못 봤어요, 지금.
아, 못 봤나요?
못 봤어요. 저희 쪽에서는 안 보였거든요, 지금? 어?
자, 노포 폭 갔는데 지금 맞진 않았죠.
근데 저희 쌍둥이도 풀었어요, 지금. 쌍둥이 풀고. A가 다 지금 두 명이 전방 쪽이라 이게 A가 오면은, 오, A! 스나! 와!
자, 빠졌나요, 지금?
모네 선수가 녹디 스나를 따면서 또 나왔어요.
아, 지금 생일샷 나왔죠, 또. 자, 지금 머리 둘, 너무 지금 눈길 안에 있거든요, 지금.
다 질렸어요, 지금.
자, 쓰리깡. 자, 쓰리깡도 없죠, 지금.
아, 뭉뭉이 선수. 아, 뭉뭉이 선수 샷바 하지만 은하나.
아, 은하라떼 선수가. 자, 앵글까지. 자, 앵글 두 대 박았거든요, 지금.
이 빨리 정리해야 돼요.
그쵸.
아, 일기!
아, 역시 한락.
아, 이게 한량 선수분들이 샷발이, 네, 레드가,
레드가 너무 좋아요. 이 선수들은 샷발이 너무 좋아가지고. 자, 사기에, 아,
렉 심하대요. 아까 도는 선수 누가,
네. 아까 은하 선수, 정화 선수, 리조인,
아까 어떤 선수가 필요했죠?
지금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다음 라운드에, 네네.
네네. 리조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린스나님이 지금 블라인드 상태에서 탈출을 시도하셔서 강제 퇴장되셨네요. <laughs> 안타깝네요. 자, 이제 해품달 선수를 여기서 이제 막아야 돼요.
아, 지금 모네 선수 지금 샷발, 지금, 아, 또 잘라줬죠, 지금?
아! 어디 따였나요? 지금 어디 화면.
지금 바닥에서 one cut 해줬거든요. 지금 잠깐 제가 체크 못했는데, 아, 2층도 녹였어요, 지금.
와, 2층까지 뚫리면서.
아, 다 뚫렸죠, 지금. 아, 근데.
와, 하지만 뭉뭉이 선수 리베포! 와리? 와리?
아, 역시 히어로 뭉뭉이 선수.
아, 뭉뭉이 선수. 아, 방금 좋았어요.
자, 그럼 녹강스나 봤죠?
아, 녹디포 하나 잘랐지만, 필, 필.
아, 근데 녹두, 아.
아, 뚫었어요.
자, 2대2 상황.
2대2 상황. 지금 머리 둘 잘랐는데 저희가 지금 명명이 선수가 P8이에요. 과연?
자, 에이스 2명 남았거든요, 지금.
에이스 2명. 근데 저희가 피가 별로 없어서 한 분이.
은하 선수, 이 선수 진짜 샷발 사람 아니거든요. 아, 역시.
은하 선수 103.
역시, 역시는 역시군요.
네, 103 너무 아파요.
아, 역시는 역시예요.
아, 은하 선수.
은하 선수.
은하 선수 103 장난 아니에요, 지금.
이 선수가 저번 침묵 리그 때도 장난 아니었거든요.
리조이. 아, 맞네요. 아, 역시 만만님.
네, 역시 제가 호스트 찾는 건 잘 찾죠?
네, 짱이네요. 자, 여기서, 또 뭉뭉이 선수 또 삐스나. 또 삐스나거든요?
자, 또 삐스난가요?
네, 삐스나예요. 아, B끝 체킹 됐어요.
자, 이번에는 삐스는 안 가거든요, 지금.
체킹 됐어요, 지금.
자, 모네 선수 달방선사?
아!
아니, 와, 반응이!
반샷! 아, 멍멍이 선수 반샷 맞았어요.
와, 모네 선수 반응 지금 장난 아니거든요, 지금?
아, 멍멍이 선수 지금 당황하셨는데,
자, 바로 개끝 지금 자신감 있게 지르죠. 아! 스나 다운인데요, 지금?
아니! 개피를 노린 것 같은데, 와!
아, 근데 반샷도 다운? 아, 한량 거침없거든요, 지금?
2층 다 뚫렸어요.
와, 한량. 그냥 탱크거든요.
이거는 뭐라고 말할 게 없이.
5명이 그냥 다 탱크거든요, 지금?
방금은 근데 아다리가 너무 안 좋았어요. 왜냐하면은 모네 선수는 개끝 개피 잡으려고 개끝폭을 깐 건데 지나가는 그 스나 몽몽이 선수가,
그쵸? 아, 그 반샷분이 지금 삼거리 들어갔는데 라플분한테 죽었어요.
네.
그 괜히 엄한 개끝스나분이 죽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요. 아다리가 정말 안 좋았는데, 여기서 막아야 돼요. 해품달 선수분들.
아, 진짜 한량 장난이 아니거든요, 지금.
아, 지금 폭도 피하는 것도 반응 굉장히 빠르거든요?
와, 해품 선수분들 하실 수 있어요. 화이팅! <clears throat>
자, 2층 또 작업 가거든요, 지금.
지금은 뭔 폭이죠?
아, 해품 선수들 너무 긴장한 것 같아요, 지금. 아, 지금 폭에 죽었죠?
하지만 네, 멍멍이 선수가 B 폭으로 은잉 선수를,
자, 삼거리에 2기에 사기거든요, 지금.
오늘은 은잉 선수가 좀 조용하네요. 아, 근데 6킬 4였어요. B? 아, 멍멍이 선수?
아, 지금 피 막아줬죠, 지금?
오.
그쵸, 이번 판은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막아야 돼요. 멍멍이 선수. 아, 와리 개끝? 스나한데?
아, 지금 모네 선수 자신감 넘치거든요, 지금.
은행 선수가 개끝이 있는데도 그냥 딸려고 그냥 가네요, 막.
그쵸.
이제 이렇게 되면 A를 가야죠, A를.
아, 지금 1기 필 됐거든요, 지금.
필인가요?
아, 지금 B구, 아스나 선수 필 됐는데, 지금 자신감 있게 클리어 나가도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와! 아니, 폭을 너무 <clears throat> 폭이 좀 아깝네요. 폭을 좀 활용해서 잘라야 되는데
그쵸.
제가 지금 바닥을 그냥 2층에서, 아, 사기 쪽에 있고, 과연 4대3 상황.
그쵸. 일단 판단은 스나가 필이니까 이제 B가 라플들이 점프 점프 써주면서 들어갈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 B 화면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모네 선수 들어갔어요, 지금.
자, 과연 1기폭. 아, 들어왔어요. 몽몽 선수.
자, 사기 한 대 맞았거든요.
샷발, 샷발.
자, 앞창. 아, 앞창이 잘 버텨주고 있어요, 지금.
아, 물총이에요. 몽몽이 선수.
아, 물총인가요? 아.
하지만, 정말 중요한 순간에 물총이
그쵸. 근데 저 선수는 물총 줬는데 지금 1등이거든요.
여진 선수 보고 rejoin 해달라고 다 후반에,
그런데 지금 4라운드라서, 예. 지금.
예, 해품 선수분들도 이해를 하고 계시니까 후반에 rejoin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거 정말 물총이 정말 안타까워요. 제가 보는데 마음이 아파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흔들리지 말고 해품 선수들 화이팅. 여기 이제 막으면 돼요.
자, 모네메네 선수 또 2층 작업 가거든요, 지금. 아, 사기! 아, 지금 아다리가 닭다리라고 폭 들어오는데 지금 사기 점프했거든요.
하지만 폭이 삥 났어요. 멍멍이 선수 2기 플레이 3기로
자, 다시 A 흔들거든요, 지금. 진격의 은호 선수 지금 A 뛰거든요.
뛰었어요. 정말 열었어요. 하지만 저희 3mm! 아, 3mm 딸라고 했는데 모네 선수 따였어요.
아, 지금 몽몽 선수 잘 잘라줬거든요, 지금.
아, 잘 잘랐어요.
아, 쇼.
정말. 하지만
아, 지금, 아, 폭!
1기?
아직 폭 맞았거든요, 제대로.
1기, 1기? 하지만 멍멍이 선수가 1기까지 잘라주면서
그렇죠. 해품이 저번에도 4라운드 따였는데 5대0으로 그냥 셧다운 시켰거든요.
해품 선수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1기? 하지만 여진 스무디 선수가 3기를 잘라주면서 바닥 먹힌 상태예요.
아, 지금 목 먹었거든요.
은하
아, 은하 선수 진짜 샷발이,
선수가 스나를 잘랐지만, 은하 선수 오늘 좋아요, 느낌.
이 선수는 항상 리그 때 밥값 이상은 해주거든요, 은하 선수. 그렇죠. 자신있게 롱설하죠, 지금 2대2 상황이라서.
Bomb has been planted.
와, 은하 선수 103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자, 지금 피백짜리인 은희 선수가 지금 시간 벌어주고 은하 선수가 엇박 잘라주는 식으로 가고 있거든요.
자, 과연 이거 말을 맞추고 같이 가서 빨리 잘라야 될 것 같은데 화면이 안 나와요.
그쵸. 아, 지금 타이밍 좋아요. 은하 선수 지금 냄새 맡았거든요.
화면이!
타이밍이 너무 좋아요, 지금. 아, 근데 지금, 아.
은하!
Red team win.
저희가 정말 절호의 타이밍을,
자, 지금 리존 했거든요.
해품달 선수분들이 렉이 너무 심하다고.
아, 호스트 잡았거든요. 네.
안타깝지만 호스트 문제는 저희가 할 수가 없어서 제가 자살이 안 돼서 다시 나갔다 오겠습니다.
네. 자, 일단 핑은 자연스럽게 돌아왔거든요.
네, 이제
자, 삐끗 스나스 지금 역대 가죠, 지금. 지금 한량 역대, 여진 선수 홀 먹었어요?
역계인가요? 하지만 멍멍이 선수 땄어요, 저. 은인 선수가 홀 빼야 돼요.
아, 진짜 짝방 홀 먹었거든요, 지금.
일단 홀 빼야죠.
아, 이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약간 홀 먹어주고 빠져주는 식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제 홀을 먹어주고 빼주는 것도 정말 좋은 판단인 거고. 해품 선수들 지금 당황했지만 천천히 다시 먹으면서 지금 그래도 몇 개 나온 상태여도 지금 스나가 따였기 때문에 해품 선수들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회일 수도 있거든요.
자, 지금 홀 먹었는데.
자, 지금 홀을 다 먹었고,
자, 지금 소강 상태죠, 지금.
네, 굉장히 조용하네요.
해품 선수들은 지금 1라운드 1라운드로 지금 결승전처럼 해야 되거든요.
자, 저희 B <clears throat> 이제 스나가 없기 때문에 저희 B 들어왔어요.
자, 근데, 아, 지금 들었죠.
B 들어왔어요. 3기.
지금 1기 피해졌죠, 지금.
아, 뭉뭉이 선수.
아, 근데 뽀에를!
아, 하지마! B 스나를 정화치노 선수가 와, 샷발이.
아, 지금 제대로. 아, 한량 선수 진짜 땅? 와.
와.
정화치는 선수. 야, 혼자 3명 다 잡아줬어요, 지금 정화 선수가.
아. 정화 선수가 B입구 스나를 헤드로 때리면서
그쵸, 지금 비바닥에서 혼자 3명 다 잡아줬죠, 지금 정화 선수가.
그냥 날아갔어요. 저희 용맹이 선수가.
자, 이제 한량 입장에서는 2라운드만 따면 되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그렇죠.
자, 모네 선수는 이제 레드에서 밥값 해줬기 때문에, 블루에서는 지금, 그쵸.
네, 충분히, 네. <clears throat> 모네 선수가 또 사기 스나를 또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그쵸, 사기스나 좋아하죠.
네.
약간 성의자거든요, 약간 사기스나.
<laughs>
자, 클리어 나가죠.
아, 클리어 나왔나요?
아, 한량 여유 보세요.
와, 하지만!
아, 하지만 스나 따줬거든요.
아, 역시 호기심 많은
그쵸. 서든의
서든에서는 호기심이 많으면 안 돼요.
법칙.
그렇죠.
궁금하면 진다.
궁금하면 진다.
그쵸. 개피는 헤드다.
선수가.
아, 은희 선수 그냥 거의 손대한급으로 계속 클리어 나가지고 있거든요, 지금.
<laughs> 아, 자신감이, 한양은 정말 뭐지?
그쵸.
자신감이 넘쳐요, 진짜.
스나, 아니, 또!
아, 하지만
아, 그냥 B로 올 생각 하지 마라. 지금 거의 계속 클리어 상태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오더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아, 지금 디귿자. 아, 그쵸.
하지만 뮤미 선수가 그렇죠.
스나까지 오면 힘들죠.
이렇게 따줘야죠, 뒤에서.
자, 이제 4대3 상황.
지금 시간이 거의 지금 쓴 상태인데 B 들어가야 돼요. 자, 원커스나.
그쵸. 아, 원커스나 독이에요.
원커스나. 원커스나.
지금 빨리, 아니, 근데 따줬어요?
아, 이걸 땄어요!
아, 독이에요. 했는데 바로 따줬죠, 지금?
아, 정말 잘 땄어요, 방금은. 이제 여기서 자리만 잡고. 아, 하지만 백업.
자, 아, 은하!
와, 은하 선수.
하, 은하 선수 진짜.
나 아직 살아있다.
이 선수 혼자서 진짜 몇 명을 막는.
근데? 낙하? 하지만!
아니, 아, 적절한 뽀에까지 지금.
와! 적절한 뽀에로 뮤맹이 선수 방금 엄청 빡셌거든요.
그쵸. 자, 에이스라는 거 지금 냄새 맡았거든요, 지금?
와.
살았나요?
설하고 있습니다. 에롱설.
아, 지금. 아, 꼭! 못 봤죠? 지금 꼭 못 봤어요.
아!
아!
아. 몽몽이 선수 판단이 별로 좋진 않았어요, 방금은.
은하 선수 4대1 세이브 지금 와.
아, 이렇게 되면 매치 상황.
아, 이 선수 진짜 웬만한 남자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와, 은하 선수 오늘 정말 날인 것 같아요.
와.
와, 방금은 진짜 리베가
이 선수는 항상 리그에서 날아다녀가지고, 은하 선수는.
와, 104. 103 제가, 와, 쇼스나! 반사! 절사 반사! 역계거든요, 이거? 역계 같은데?
아, 지금 거의 끝날 각이거든요, 지금. 아, 지금 기억자?
이렇게 되면, 하지만!
아, 저 홀도 먹혔죠, 지금. 역대가 퀴일 됐거든요. 아, 지금 거의 끝나기 10초 전이죠, 지금.
여진수, 이거 솔직히 해품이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아, 한량 그냥 모래 선수 권총 들고 나가요, 그냥.
정말 잘하네요. 한량 선수들 자신감이, 모네 선수가,
아, 권총으로 또 정리해주면서 지금, 아, 한량이 너무 여유있게, 플레이가 너무 유연해요, 이 선수들은.
여유롭게. 한량 선수들은 정말 자신감 둘째치고,
약간 연륜샷.
와, 묵모이 선수 샷발.
그쵸. 저번 경기 25kill 했죠, 이 선수.
3대1. 네, 3대1 상황. 샷발 좋네요.
그쵸.
네, 저는 한 번도 이분 쏘는 걸 못 봤기 때문에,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하지만, 이렇게 용용이 선수가 은하가 너무 잘해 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한량이, 네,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 경기가 이렇게 약간 허무하게 끝나버리네요.
네.
저는 엄청 해품도 잘하고 한량도 잘하기 때문에.
네네. 약간 저도